그 화면에 뭐냐 뭐 영화, 나는 오늘 영화 한 개도 안 봤어.
나는 오늘 영화만 봤는데.
영화 한 개도 안 보고 런닝맨도 한 개, 사건의 지평선 뭐 또 뭐 있었지?
어, 이런 게 있었나? 뭐가 좀 달라진 듯?
뭐 있었지?
구조가?
에이치오티 노래도 있었고 되게 내가 아는 노래 많았어.
날짜로 찍히는데 내일 날짜로 찍혀야 하루 우리 그거 되는 건데. 좀 아깝네.
화면 계속 나와가지고 그냥 껐다 켰다를 왜 무한반복해가지고.
저게 뭐지?
이거 저거.
무슨 카운터래 저거? 아, 저기 무조건 지나가야 되는 건가 보네. 아, 저기 큐알코드 그건가 보다. 어? 어?
어.
내가 너랑 일행이라고 그랬는데 그 이거 세관 신고하는 거 두 장 준 거 알아?
어. 뭐를? 아,
그 원래 가족은 한 장만 받으면 되거든.
어.
그러니까 네가 내 아들이라고 생각을 안 한 거지. 그냥 친구인 줄 알았나 보지. 그리고 두 장을 준 거야. 먼저 이거 큐알코드 그거 그거 받은 거 찍고 저기서 immigration 하나 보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겠다.
오히려 체력을 무자비로 쓰는 듯한 하니까는 오히려 의지심이 붙어서
아, 세관 신고서 저기다 내는 거다. 우리나라는 저기서 내는데 여기도 저기서 내는 건가?
내가 뭐냐 가사를
공항 나가는 거잖아.
오 좋아 좋아 어 어. 갑자기 너무 좋아진다. 어.
샹그릴라는 여기 안에 이게 있는 거 알아?
여기가 쌍글라.
샹그릴라 그 리조트 그거 제이파크랑.
오 맞아. 오 그래 이 분위기야. 그래 몇 년 전에 이 분위기.
기억나지? 기억나지? 와, 하나투어도 저런 게 있구나. 몰랐네.
이 습한 이 습한 기운 좋아.
이 습한 기운 좋아.
내 건데 왜 따라하세요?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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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여기 원래 저 글로브 저기에서 원래 네 유심을 살라고 했었거든. 우리가 그걸 안 했으면.
로밍 안 했으면은
아, 내가 근데 로밍을 해서 로밍을 해갖고 와가지고 이게 필요가 없어진 거지.
어? 더 땀나겠다.
여기 어디 있다고 그랬는데?
굉장히 더운데?
뭐라고?
굉장히 더운데?
덥다고?
어, 이 내가 내가 생각하던 그 세부의 기운이 맞는 거야.
근데 생각보다 안 더운데? 너 여기 네 번째 온 거야, 임마.
어?
<laughs>
내 기억, 내 기억에선 두 번째야. 왜 그래?
기억이 네가 나는 게 그거밖에 안 되는 거지.
뭐냐, 나 샹그릴라 아니야, 나 여덟 살 때였나? 그때 여기 피시앤칩스 먹고 뭐냐 그 오락실에서 뭐냐 왜 이상한 중학교 형이랑 하이파이브 했던 거랑 그때 한 번이랑 그 뒤로 기억이 없는데?
근데 생각보다 겨울이라 그런가? 진짜 안 덥다. 한여름에 오면 진짜 막 숨이 막 턱 막힐 정도로 더운데
어. 어, 사, 그냥 약간 우리나라 약간 여름? 여름 딱 토, 초입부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아.
네가 긴팔을 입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다 이거.
여기서 나비, 나비, 나비였나? 이거 나비로 기억했는데 나는 어쨌든 어렸을 때 나에겐 삐쩍빠까람이라는 이, 이 저 뭐냐 뭐라고 해야 되지? 저 알록달록함은 이제 나의 동심을 자극하는 그런 규칙이었기 때문에 물어보자.
아야야야, Hello. 아야야야야, 아야야.
이런 이런 사람들 많이 왔네.
저거에 지중해다. 있네. 야, 에어컨 여기 있다. 근데 에어컨을 쓰면 나중에 나갈 때 정산을 해야 되는 건가? 이거 뭐야? 이거 혹시 빨래를 해주는 건가? 돈 주면? 그런 게 있는 건가? 대박인데?
이게 인터넷 뭐야?
어?
인터넷.
와이파이 없나 봐. 와이파이가 어딨어? 씨. 학생들 공부해야 되는데 말이야. 어? 어, 저.